처음으로 승률입니다. 순위표와 같이 일 위는 T1이고 젠지와 케이티가 공동 이 위를 기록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평균 경기 시간대입니다. 고승률 대비 경기를 빨리 끝내는 팀은 케이티, T1, 디플러스 기아, 샌드박스 순이고 디알엑스와 농심 같은 경우는 최하위권 팀인데 경기를 패배할 때도 빨리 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첫 킬과 첫 타워입니다. 첫 킬로 탑 오 팀을 정렬했고 첫 킬 같은 경우 T1이 디플러스 기아보다 영 점 이 높은 수치를 보여주며 일, 이를 기록했고 첫 타워 같은 경우는 T1이 팔십팔 퍼센트로 사 대 리그에서 가장 높은 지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십오 분 골드 차이입니다. 천사백칠십칠 골드 차이로 T1이 일 위를 기록했으며 그래프와 같이 디플, 케이티, 젠지, 한화 순서이며 여기에 없는 다섯 개 팀은 마이너스 지표를 기록 중입니다. 다음은 씨케이피엠인데 평균적으로 얼마나 많은 킬이 나오는지 보여주는 지표이고 LCK에서는 T1이 가장 높은 지표를 보여주었고 사 대 리그 일 위 팀들만 비교해 봤을 때는 유럽, 중국, 북미, 한국 순으로 지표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중후반 기대치 지표인데요. 처음으로 주황색은 값이 높을수록 초반 게임 능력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밑에 초록색 지표는 중후반 게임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1을 예를 들면 두 개의 값이 모두 높기 때문에 초반뿐만 아니라 중후반에도 강한 팀으로 보면 되고 샌박 같은 경우 초반의 강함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중후반 뒷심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디플러스 기아를 보면 초반 능력은 T1급으로 높지만 중후반 뒷심이 부족한 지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표 요약표인데 모든 지표는 아니고 최대한 가지고 왔습니다. 해당 지표에서 일 위를 기록한 부분에 빨간색으로 표시했고 말 그대로 지표이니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